안녕하세요, 사케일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2 이블리스가 나왔죠. 관련돼서 뽑기 진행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동안 이제 문스톤을 좀 많이 모았어요. 좀 시간이 좀 길었죠. 그래서 다들 뭐 문스톤을 쟁겨 놓으셨을 것 같은데, 사실 이제 문스톤을 막 쓰실 수는 없어요. 왜 그러냐면 1월 달에 또 다시 이제 신화영웅이 나옵니다. 그래서 신화영웅이 나왔을 경우에 물론 뭐 이제 step up으로 신화영웅을 뽑지만, 추가적으로 여기서 이제 중복 뽑기, 그러니까 60렙을 찍은 이제 캐릭터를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뽑게 되면은 아시는 것처럼 이제 이 점프 뽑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웅석 500개를 주기 때문에 가치가 꽤 커요. 그러니까 신화 이제 영웅석으로 치면은 이제 뭐 5개를 얻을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제 문스톤을 존버를 좀 해놓으셔야 돼요. 이제 요 새로운 또 신화 영웅을 대비해서 이제 뭐 과금 유저분들이 아닌 이상은 실제적으로 이제 뭐 무한으로 뽑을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족한 거는 이 이제 점풀 영웅 소환으로 좀 해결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문스톤은 쟁겨 놓으시는 게 좋고, 당연스럽게도 그래서 이블리스도 좀 빨리 나오는 게 좋은데, 바로 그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요즘에 성적이 좀 좋진 않아요. <laughs> 요거 하나만 뽑고, <laughs> 아시겠지만 제가 성적이 요즘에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. <laughs> 뽑기 운이 그렇게 막 좋지가 않아요. 안 나오죠? 안 나오죠? 안 나오죠? 아, 너 이거 또 천장 갈 것 같아. 아, 분위기 안 좋아. 아, 제발! 왜 그래? 나한테 요즘에. 아, 이거 또 천장 느낌인데? 또 천장 느낌이죠? 아, 진짜 너무한다. 이거 요즘에 왜 이러냐, 진짜. 거의 무조건 천장이야, 요즘에. 그지 같네, 진짜. 씨. 거지 같은 게임. 아, 짜증나. 아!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제 이블리스 얻었고요. 사용 후기는 이제 좀 더 좀 활용을 해보고 이제 뽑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좀 이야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뭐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유덱을 쓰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뽑으셔야 될 것 같기는 해요. 이제 유덱은 보통 이제 일레니아 덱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, 일레니아 덱이 요즘 그 이제 아시겠지만 팔라하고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, 이제 팔라 대신에 이제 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영웅이라 가지고 그래서 뭐 좋을 것 같긴 한데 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